민수기 십사 장입니다. 어, 어, 지금 이제 백성들이 어, 원망을 하죠. 이제 십삼 장에서요, 가나안 정탐을 하고 돌아왔는데, 예, 이제 이 열 정탐꾼의 이야기를 듣고 백성들이 이제 원망을 해서, 예, 오히려 모세와 아론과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을 죽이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아, 이제 십 대 이가 <laughs> 이렇게 대결을 했는데, 예, 하나님이, 예, 또 오히려 소수를 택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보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음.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자, 이제 이건 뭐 흔히, 아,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딱 보이는 것만 보면은, 예, 사업도 그렇고요, 나라도 그렇고, 뭐 이제 축구 경기도 그렇습니다. 이 외형만 보면 충분히 이룰 수 있는데, 어, 우리가 항상 믿음 없다 이러지만 만약에 우리도 그 환경 가운데 있으면 별 수 있었겠나 싶어요. 이게 우리 모습인데, 자, 계속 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하는 게 보게, 볼게요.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네. 아, 어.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 뭐, 이게 무슨 의미죠? 아, 엎드렸다, 이 말이.
엎드렸다.
네. 어, 이게, 어, 엎드린다는 말이요. 이, 이 원어로, 어, 나팔이라는 말인데, 이쪽 단어를 찾아보니까, 이런 용례들을 보니까, 이제 굴복하다, 이제 이런, 이런 의미예요. 어, 뭐. 자, 그래서 이제 요 오늘 요 말씀에 이렇게 보면은, 아, 여기 회중 앞에 심지어 모세와 아론도 회중 앞에서 굴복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예. 그래서, 그러자, 그러나, <laughs> 그래, 그럴 때 이게 여호수아와 갈렙이 자기 옷을 찢고 칠 절.
그 참담한 상황을 당했다는
네,
예.
의미잖아요.
예, 예.
육 절이.
칠 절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아, 음. 자, 이제 여호수아 갈렙이 그렇게 이야기하죠.
네.
땅이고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자, 이제 이런 이상주의자들이 <laughs> 이제 이렇게 나오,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 아, 아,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어, 어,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어, 어. 자, 이게 여호수아와 갈렙은요, 메뚜기 정군에서 벗어나서 뭐라 하는지 지금 그들은 우리의 뭐,
먹이라.
먹이라.
먹이 옛날 옛날 번역은 뭐예요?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 이제 그렇게.
밥이라.
그럼 지금 팔 절도 지금 여호수아 갈렙이 하는 얘기
네, 네.
네.
그렇죠.
아닌가요?
어, 여호수아 갈렙이
네.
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야기하는, 예. 그 이제 모세와 여, 모세와 아론, 아론은 이제 가만히 있는 거죠.
응. 네, 네.
백성들 앞에서 할 말이 없는 거죠.
아,
왜냐하면 열 사람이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응,
근데 이때 하나님이 이,
응,
돌로 치려 하니까 하나님이
그렇지.
예.
나타나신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 나타났는데 지금 이 사람들 지금 여호와의 영광이 벌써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가 되고 있는데도 지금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면서 거역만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예. 그게 이게 이제 상황을 보면 쉽지가 않은데, 자, 계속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응, 그렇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음, 어,
내가 그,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음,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음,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이 땅 거주민에게 전하리이다.
음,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섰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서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서 그들 앞에 행하시는 것이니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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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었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음, 음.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옵소서. 이르시기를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 허물을 사하시나 형벌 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다 하셨나이다.
자, 이, 이 지금 이거를 우리가 좀 잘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럼 지금 무슨 말이겠어요, 지금? 어, 인자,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신다 했어요. 근데 형벌 받을 자는 결탄코 사하시지 아니하신다. 이게, 이게 지금 무슨 말이에요, 지금? 네.
아, 그러니까 용서를 구하는 사람은 사하지만 그 용서를 구하지 않, 않은 자는 형벌받을 자인 거예요.
음.
그 사람은 결코 사하지 아니한다.
네.
그리고 그 죄를 언제까지?
아버지의 죄를 자식에게 갚는데 삼, 사 대까지 간대요.
예. 그렇게 회개하지 않으면 이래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음.
그래서 아, 구하옵나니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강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
음. 자, 이렇게 이제 모세가 이렇게 기도, 모세가 이렇게 기도를 한 거예요.
또 기도하는 거네요. 응.
자, 그래서 이십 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자, 사하노라.
음.
그러나
예, 사하노라.
음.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어, 어, 음. <laughs> 자, 이 회개, 이 사람들, 믿음 없는 사람은 이게 결단코 보지 못한다는 것이 또,
응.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음,
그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는
그죠?
예.
예, 예, 예.
거죠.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어, 음, 음, 음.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자,
지금 가데스 바네아까지 이제
네,
응.
올라왔는데
네,
다시 홍해, 응, 다시
다시 이제 내려가서
예.
내려가라네.
홍해길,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이제
<laughs> 잠시
예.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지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 요 지도 한번 설명해 보십시오. 네.
지금 이 사람들이 가데스 바네아까지 올라왔잖아요.
네, 음,
근데 여기서 올라가면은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있기
음. 예, 여기죠.
예.
때문에 그쪽으로 가지 말고 다시 내려오라는 말이죠.
예, 여기 있고. 어, 네.
왜냐하면 지금 홍해길을 따라가라 그랬으니까
그렇죠. 여기 이제
네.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
홍해, 홍해, 홍, 홍해가 여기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근데 다시 내려가라는 말이죠.
다시 내, 내려, 어, 예, 예.
예.
자, 그래서, 어, 계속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십육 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음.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자, 하나님이 이제, 하, 하나님이 좋은 말만, 좋은 말만 듣는 게 아니라, <laughs> 네, 예,
네, 하나님도 아, 다 들으셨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예, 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예. 자, 이거 여러분, 이런, 이런 말이 지금, 왜, 이런, 이런 표현이 원어로는 어떤가? 한번 다른 번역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러면 하나님 자신을 두고 맹세하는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의 삶을 두고 맹세한다.
아,
거잖아요.
네.
예.
하나님의 삶을 두고.
자, 여기 보니까 아, 이제 여, 여호와가 아, 이제 말했다. 그들에게 말했다. 내가 살아있다. 그래서 또 내가 말한다. 이제 이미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영어 번역도 이렇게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아, 뭐냐? 아, 여기서 보니까 as I live, 아, 내가 살아있다. 그리고 여호와가 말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삶을 두고 맹세한다 이 말이 내가 살아있다. 이런, 이런 이야기예요. 자, 이십구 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네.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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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어. 예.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예. 예. 음. 예, 천천히 이제 사십, 사십 년 안에 이제 너희들은 다 죽는다.
그러네.
<laughs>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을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어, 어, 예. 자, 이 사람들이 당장에 죽지는 않았어요.
그러네요.
<laughs> 서서히 사십 년 동안, 예, 죽는 거예요. 예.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자, 여기서 보통 이제, 보통 신은요, 일반적인 신은 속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리고 속이 안 보이, 안 보이는 그런 신이지만 이 하나님은 내가 살아있다. 이제 이렇게 as I live 그렇게 했죠. 내 삶을 두고 맹세한다. 이렇게 되죠. 자, 네, 네, 어, 어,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음, 음. 열정탐꾼이 다 죽은 것 같아요.
음, 네.
그죠? 네.
네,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어? 어, 음. 자, 근데 이제 이랬으면 사람들이 이제 말을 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 봅시다 또. 예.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습니다.
음.
아니 아까는 아, 참말로 올라가지 말랬는데 왜 또 가?
아, <laughs> 이제 여호와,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열정탕꾼이 죽었어요.
예.
예, 예. 십 대, 십 대 이로 이제 싸웠는데, 이게 이가 이겼는데도, 이 지금 아직까지 정신을 지금 못 차리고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예.
예. 자, 그래서, 네, 아,
모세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제 여호와의 명령을 범하느냐.
어,
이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라.
아,
여호와께서 너희 중에 계시지 아니하니 올라가지 말라.
아,
너희의 대적 앞에서 패할까 하노라.
예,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너희 앞에 있으니 너희가 그 칼에 망하리라.
어,
너희가 여호와를 배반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나 그들이 그래도 산꼭대기로 올라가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모세는 진영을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어, 어, 음, 음, 예, 예,
아말렉인과 산간지대에 거주하는 가나안인이 내려와 그들을 무찌르고 호르마까지 이르렀더라.
예, 예, 음. 아, 자, 그래서 이제 이제 한번 지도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아, 예, 지도를 보겠습니다. 예, 여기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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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르마까지 올라가서 다시 이제,
그러면 꽤 많이 내려왔네요. 가라, 가나안에서 호르마까지. 예.
가나안까지 올라간 거죠.
어, 가나안까지 올라갔는데, 다시 이제, 예,
예. 올라갔는데, 어,
호르마로 내려온 거죠.
음, 내려, 예,
호르마로 내려온 거죠.
아니, 더, 저 위까지 올라갔다는 거죠.
예.
한참 올라갔는데,
어디까지, 여기까지?
예, 예, 예.
가나안,
뭐, 어디까지 갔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서 온, 오늘, 오늘 말씀에 의하면 뭐예요, 지금?
많이 올라갔어요.
아, 오늘, 오늘 말씀에 의하면은, 예, 여기, 아, 호르마까지, 호르마까지 이르렀다.
네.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내려와서 호르마까지
그렇지.
예.
이르렀다는 거죠. 많이 올라갔는데,
아, 아, 산간지대까지 내려와서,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이제 호르마까지 내려왔는데, 다시 이제 내려와서 여기서, 이게 지금, 아, 이, 아, 제가 다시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예, 많이 올라갔다가, 예. 네, 네. 네. 예.
예. 예, 여기까지 올라갔는데, 그, 올라간, 다시 호르마까지 내려와 가지고, 여기서 이제 뺑뺑이 돌았다.
음.
이제,
이제 여기서 이제 사십 년을 지내나 봐요.
네. 예.
아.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눈을 주었습니다. 눈을 주어서 이제 이 사람들 보게 했는데, 이게 보이는 것만 보니까 아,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었죠. 아, 그러나 하나님은 이제 오히려 안 보이는 이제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제 제가 내일부터 고린도전서를 같이 좀 하려고 하는데요. 이제 고린도 교회 이제 백성들도, 어, 이제 교인들도 아주 그 이제 대단히 망난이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축복, 바울이 그들을 축복하고 사역하는 것처럼, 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 때문에 이들을 가나안으로 인도를 합니다. 계속해서, 아, 이제 이제 다시 보면 이제 이들이 원망함에도 불구하고 십육 장에 고라 반역까지 나오는데요. 이제 이러면서도 계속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인도를 하십니다. 자, 우리의 삶 역시 이스라엘 백성하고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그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이제 진멸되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찬양할 수밖에 없는 저희들입니다.